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행복해. 오늘 밥이 진짜 맛있다. 다음번 나도 버스 기사 한번 준비해볼까? 안녕하세요. 오늘의 MC 현준입니다. 부산 시내버스 기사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부산 시민들의 안전이 직결되는 만큼 그 방법도 되게 까다롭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버스홀릭이 준비했습니다. 부산에서 시내버스 기사 되기 A to Z 운수사 관계자분을 직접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산에서 시내버스 기사 되는 법을 저희가 한번 알아볼 텐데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꼭 충족돼야 하는 필수 요건이 있다고 들었는데 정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부산에서 시내버스 기사 채용에 지원을 하시려면 먼저 필수 요건 4가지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일종 대형 면허입니다. 이 면허는 반드시 취득 후 1년이 지난 면허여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 버스 운전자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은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시행하는 버스 운전 자격증 시험을 응시하여 합격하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CNG 교육 수료입니다. 이 교육은 온라인으로 수료를 하는데 KGS 사이버 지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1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를 운전한 경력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업용 자동차는 마을버스라든지 통근버스, 대형 화물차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충족이 되었으면 이제 부산 시내버스 기사 채용에 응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필수 요건들이 되게 많네요. 근데 경력도 꼭 있어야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시내버스 운전은 우리 부산 시민의 안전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경력자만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채용 절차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필수 요건 4가지는 다 충족이 됐고 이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지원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먼저 부산시 버스운송조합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채용 안내 페이지에서 채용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월 1일에서 4일까지 부산에서 운행 중인 시내버스 운수사별 채용 공고가 게재되고 있으니 채용 시기에 맞춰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입사 지원서와 자기소개서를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와, 그러면 1일부터 4일까지 올라오는 공고에 전부 다 지원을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지원을 하실 때는 지원자 한 명당 한 회사에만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 고민을 하셔서 한 군데만 지원을 하시고 중복 지원을 하셔서 탈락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한 군데밖에 지원이 안 되는군요. 여러분, 중복 지원은 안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저희가 지원을 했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지원서 접수가 끝나면 1차 서류 전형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회사별로 접수된 지원서와 자기소개서에 기재된 내용을 평가하여 채용 예정 인원의 3배수가 선발되게 됩니다.
1차 서류 전형에 이제 합격하면 바로 면접을 보게 되는 거네요. 맞나요?
아니죠.
1차 서류 전형 이후에는 2차 서류 전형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1차 서류 전형에 합격하신 분들은 채용 홈페이지에서 2차 서류 전형을 위한 공통서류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대리님, 공통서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공통서류에는 재직증명서, 국민연금 가입증명서, 이 외에도 운전적성 정밀검사 판정표와 운전경력증명서, 채용 신체검사서, 버스 운전 자격증이 있습니다. 서류 등록 이후에는 회사를 방문하셔서 진위 여부 확인까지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확인이 끝나면 그 중에서 채용 예정 인원의 2배수가 선발이 됩니다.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되게 많네요.
네, 맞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시내버스 기사님의 운행에 부산 시민의 안전이 달려있는 만큼 우리 시내버스를 지원자에게 맡겨도 되는지 그 자격을 아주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2차 서류 전형까지 통과하게 되면 이제는 면접을 보나요?
네, 맞습니다. 선발된 지원자를 대상으로 인재채용위원회가 개최가 되고요. 이걸 쉽게 대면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면접관은 교통전문기관, 교수, 시민단체 등의 외부 위원들과 운수사 측의 관계자로 구성하여 다대다 방식으로 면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와, 생각만 해도 떨리는데 면접 난이도는 혹시 어떤 편인가요?
일반 회사의 면접이랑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 업무를 수행하기 전에 지원자의 능력이나 열정은 얼마나 되는지, 가치관은 올바른지, 기대되는 역량은 얼마나 되는지를 평가하기 때문에 열정 있고 책임감 있고 거기에 운전까지 잘한다면 금상첨화겠죠.
면접 합격까지 했으면 드디어 부산 시내버스 기사가 된 건가요?
아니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아,
면접에 합격하시면 총 3시간의 구조 및 심폐소생 교육을 필수로 이수하셔야 합니다. 그러고 나면 지원자가 실제로 운전을 잘 하는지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실기 테스트를 진행하고요. 해당 운수사에서도 몇 주간의 견습 기간을 두어 테스트를 치르고 있습니다.
교육 이수도 했고 실기 테스트도 합격했고 연습 기간도 완료했겠다. 그럼 이제 진짜 버스 기사가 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모두 완수를 하셨으면 진짜 부산 시내버스 기사가 되신 겁니다.
와, 저희 부산 버스 기사분들께서 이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운행을 책임져 주시고 계신지 정말 몰랐습니다. 앞으로는 저희는 조금 더 안심하고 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버스 기사님들 정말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끝으로 지금 보고 계실 미래의 부산 버스 기사분들에게 작은 꿀팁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내버스 운전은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책임감과 열정을 다하여 준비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종훈 대리님을 모시고 부산 시내버스 기사 되는 법 A to Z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미래의 시내버스 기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추가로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저희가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같이 미래의 부산 시내버스 기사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보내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기사님들 화이팅!
화이팅!